만약에 말이죠. 당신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치료법이 지구 반대편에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오늘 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인 한국의 의료기술을 찾아 국경을 넘는 사람들, 그리고 그들을 연결하면서 희망을 파는 비즈니스, 바로 이 의료 관광의 빛과 그림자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생각해 보세요. 한국의 뛰어난 병원, 그리고 치료가 절실한 전 세계의 환자들. 이 둘을 연결한다? 와, 이거 정말 멋진 아이디어 아닌가요? 잠재력도 커 보이고 돈도 잘 벌릴 것 같은 완벽한 사업 모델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장밋빛 그림 뒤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아주 복잡한 현실과 수많은 어려움이 숨어 있어요. 지금부터 그 화려한 무대 뒤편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. 의료 관광이라는 게 어떤 약속에서 시작해서 어떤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는지 그 여정을 함께 가보시죠. 이 사업의 기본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에이전시가 환자한테 딱 맞는 병원이랑 의사를 찾아주는 거죠. 그리고 환자가 오면 그 대가로 병원한테서 수수료를 받는 구조입니다. 어때요? 딱 들으면 모두가 좋은 완벽한 윈윈 모델 같죠? 하지만 환자 한 명을 한국 땅에 딱 데려오기까지 그 과정이요? 와, 정말 상상 초월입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서류, 법, 그리고 온갖 변수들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. 자, 가장 첫 번째 허들, 바로 비자입니다. 그냥 놀러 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일반 관광 비자 안 돼요. 저는 치료받으러 갑니다 하고 공식적으로 증명하는 특별 의료 비자가 있어야만 해요. 이건 아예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.
그 절차가 공식적으로만 사 단계인데요. 핵심은 이거예요. 한국에서 먼저 이 사람 와도 됩니다 하는 승인 번호를 받아야 한다는 거. 이 번호가 있어야 환자가 자기 나라에서 비로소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일종의 사전 허가 같은 거죠. 듣기만 해도 복잡하죠?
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그리고 제일 예측이 안 되는 변수가 나옵니다. 한국에서 승인 번호를 받았다고 해서 비자가 백 퍼센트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. 최종 결정은 현지 영사가 하거든요. 만약에 영사가 딱 보고 음, 이 사람 치료 끝나도 안 돌아갈 것 같은데 이렇게 판단해버리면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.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거죠.
바로 이 부분 때문에 에이전시가 정말 엄청난 리스크를 떠안게 되는 겁니다. 만약에, 만약에 유치한 환자가 사라져 버렸다? 그러면 그 책임 전부 다 에이전시한테 돌아와요. 그냥 벌금 좀 내고 끝나는 수준이 아닙니다. 사업자 등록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환자가 비행기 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단 한순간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엄청난 책임이죠.
자, 이렇게 무거운 책임을 지고 사업을 하려면 당연히 법적으로나 재정적으로나 튼튼해야겠죠? 그럼 한국에서 이 에이전시를 합법적으로 차리려면 뭘 해야 하는지 한번 공식적인 요건들을 살펴볼게요.
합법적인 에이전시가 되려면 이걸 다 해야 합니다. 보건복지부에 등록하고 사업자 등록증 받고 세금도 내고 주기적으로 평가도 받아야 해요. 왜 이렇게 깐깐하게 구냐고요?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촘촘한 절차를 통해서 실력 없는 에이전시는 걸러내고 Made in Korea 의료관광의 신뢰를 지키려는 거죠.
사업 형태는 개인 사업자 아니면 법인 둘 중 하나예요. 개인 사업자, 물론 자본금 없이 쉽게 시작할 수 있어서 좋죠. 근데 현실은 좀 달라요. 생각해보세요. 치료비가 막 수억 원씩 오가는데 병원이나 정부가 누구를 더 믿겠어요? 당연히 든든하게 자본금이 있는 법인을 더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죠.
자, 이렇게 회사까지 튼튼하게 세웠어요. 그럼 이제 어떤 환자를 데려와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? 솔직히 간단한 건강검진 손님만으로는 큰돈 벌기 어렵습니다. 이 비즈니스의 진짜 대박 기회는요, 아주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중증 질환, 특히 암 치료 같은 고부가가치 시장에 있어요.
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핫한 기술이 바로 중입자 치료라는 겁니다. 이게 뭐냐면요. 기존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 주변에 멀쩡한 세포까지 다치게 하잖아요. 근데 이건 달라요. 마치 정밀 유도 미사일처럼 암세포만 딱 골라서 공격하는 거예요. 부작용은 확 줄이고 치료 효과는 엄청나게 높이는 거죠. 괜히 꿈의 기술이라고 불리는 게 아닙니다.
말 그대로 전 세계 암 환자들이 이 치료 한번 받아보려고 정말 필사적이에요. 엄청난 수요죠. 바로 여기서 의료관광 사업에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거고요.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문제가 터집니다. 바로 병목 현상이라는 문제요. 아니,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기적의 기술이라면 전 세계에 많이 깔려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과연 몇 대나 있을까요? 아마 이 숫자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.
보세요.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. 전 세계에서 이 치료 장비를 가진 나라 정말 손에 꼽아요. 일본이 한 일곱 곳으로 제일 많고 독일이랑 중국이 두 곳, 그리고 대한민국. 딱 한 대 있습니다. 한 대요. 전 세계 수많은 환자들의 그 절박한 마음에 비하면 공급이 정말 터무니없이 부족한 거죠. 비용도 어마어마합니다. 한국에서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돼서 치료 시작하는 데만 기본 오천만 원이에요. 물론 환자한테는 정말 큰 부담이죠. 하지만 에이전시 입장에서는 어떨까요? 환자 한 명만 유치해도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말 그대로 초고부가가치 서비스인 셈입니다.
자, 이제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로 가보겠습니다. 비자 문제도 넘고 사업자 등록도 하고 환자도 겨우 찾았어요. 이 모든 관문을 다 통과했는데도 마지막에 정말 거대하고 어떻게 보면 좀 잔인한 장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가장 큰 문제, 그리고 가장 잔인한 장벽, 그건 바로 끝이 보이지 않는 대기줄입니다. 한국에 딱 한 대밖에 없는 이 치료기를 쓰려고 국내외 환자들이 엄청나게 줄을 서 있는 거예요. 에이전시가 그 모든 고생을 해서 환자를 데려와도 정작 치료는 언제 받을 수 있을지 기약이 없어요. 하루하루가 생명과 직결되는 환자들한테 이 기다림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을 수 있다는 거죠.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
결국 이 업계에서 진짜 성공하려면 단순히 환자랑 병원을 연결해주는 소개업 수준을 넘어서야 해요. 이 분야의 한 전문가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진짜 의료 관광은 그냥 병원 예약해주는 게 아니라 호텔, 관광, 치료, 이 모든 게 합쳐진 하나의 완벽한 케어 시스템이라고요. 환자가 한국에 있는 모든 순간을 책임지는 그런 통합 서비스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.
자, 최첨단 의학 기술과 국경 없는 수요가 만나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부딪히게 됩니다. 희망을 찾아서 모든 걸 걸고 온 환자들. 하지만 치료 기회는 한정되어 있죠. 그렇다면 그 대기자 명단의 한 자리는 과연 누구의 것이 되어야 할까요? 돈이 더 많은 사람일까요? 아니면 상태가 더 위급한 사람일까요? 이건 단순히 비즈니스 이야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.